자, 오늘 해볼 게임은 맥스스피드! 빠밤. 오늘의 댓글. 자, 오늘은 맥스스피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번 촬영 때랑 비교해서 뭔가 많이 바뀌었죠? 일단은 저번에 할로윈 캔디 이거 200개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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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가지고 200개 하나 뽑고 그랬었는데 지금 예 16만 개 모았습니다. <laughs> 폐관 수련 on! 트로피도 2400만 개 모았고요. 그리고 환생도 7환생까지 해놨어요. 폐관 수련 햇입니다. 아니 뭔가 저번에 촬영 때 이 탈 것을 샀잖아요. 하울링 호박. 그리고 저번에는 이 볼람 이 두 개를 사다 보니까 결국은 한 1500 로벅스 정도 나가더라고. 그렇다는 거는 1500 로벅스 어중간하게 현질한 흑우가 되느니 그냥 현질을 다 한 흑우가 되겠다. 뭐요? 그래서 게임 패스도 다 샀습니다. 짜라란. 뭐야, 하나 더 나왔냐? <laughs> 암튼간에 본격적으로 튀어보기 위해서 현질 싹 다 하고 폐관 수련을 했는데, 근데 또 오늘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살펴보려 들어왔습니다. Let's get it.
Meanwhile.
일단은 이 게임 썸네일에 웬 이상한 그 쇼핑카트가 그려져 있는 거야. 그래서 쇼핑카트 뭐지? 뭐 뽑기 생겼나? 하고 쓱 둘러봤는데 이게 생겼더만. 쇼핑카트 가속도 20%, 100% 캔디 획득률 증가. 잠깐만, 이거 한 명 더 태울 수 있네? One more player? 이거 심지어 이거 하울링 호박보다 더 싸잖아. 아씨, 이거 살걸. 아, 그럼 이게 더 나은데? 그래도 가격도 반값이야. 뭐요? 합리적 소비입니다. 예? 700 로벅스짜리보다 더 좋은 것처럼 느껴지는데 반값이다? 이건 사야지. 한번 타볼까? 뭐야? 아니 잠깐만! 아니 <laughs> 뭐야? 아니 타는 게 아니네. 내가 그냥 끌고 가는 건데요. 내가 탈 수조차 없어. 내 돈 샀는데 왜 내가 못 타? 좀 뭔가 이상한데 이거? 그리고 보자. 여기에 이거 하나 생겼음. 신화펫이 생겼더라고요. 원래 이 전설이 끝이었거든? 아 근데 님들, 내가 이 게임 갓게임인 줄 알고, 아 이거 인기도 많고 게임 퀄리티도 괜찮고 이거 좀 갓게임이다, 이거 폐관 수련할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현질을 싹 다 하고 게임 패스 싹 다 산 건데 망게임이더만. 좀 폐관 수련을 하고 좀 고수가 되면은 망게임이 돼요. 왜냐? 이제 펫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 에픽 이상 펫들만 필요하단 말이야. 이제 위에 거 애들은 나오면 다 삭제해야 돼. 그래서 다른 게임들은 이 펫 자동 삭제 기능이 있는데 없어! 펫 자동 삭제 기능이 없어. 이거 100마리 뽑으면은 한 95마리를 삭제해야 돼. 한 마리 한 마리 일일이. 지금 이거 게임 패스 보면은 인벤토리 100슬롯 증가가 나왔거든요. 이거 나올 때가 아니야. 이거 출시할 시간에 자동 삭제를 만들어줘야지. 자동 삭제 안 나왔어 아직도. 아 이거 망게임이야 이거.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뽑기를 못해요. 이거 지금 캔디 겁나 쌓여있는데 뽑지를 못하고 있어. 이거 뽑기 하고 삭제하고 뽑기 하고 삭제하고 뽑기 하고 삭제하다가 내 손가락이 쥐나. 아 그래서 좀 이거는 엄두가 안 나요. 이 마지막 뽑기 100만 트로피 뽑기 이건 한번 해봅시다. 제발 에픽 이상으로 나와주세요. 이건 진짜 중요하다. 100만 모으기 꽤 힘들단 말이야. 이거는 써야 돼. 이건 행운 써야 된다. 이건 어쩔 수 없어. 자, 두 개 다 빨아주고. 제발 제발 전설 하나만 가자.
아, 최소한 에픽이라도, 에픽이라도 나와주세요. 에픽이라도, 에픽 하나만. 아, 끝이야? 아, 아니야. 신에겐 아직 두 발이 남았습니다. 에픽! 에픽! 마켓! 아니, 며칠 동안 모은 건데. 아, 일단 봅시다. 아, 그래도 비슷한 게 여러 개 나와가지고 합성을 할 수 있네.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하나만 더 나오지. 아, 아깝다. 하나 더 나오면 최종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자, 합성해주면 와, 56. 나쁘지 않네. 그래도 이것도 합성해주고, 100만 뽑기에서 그 일반 부스트는 최종 만들 수 있다. 과연? 오, 60. 나쁘지 않네. 자, 합성할 거 다 한 거 같으니까 자동 장착 싹 해주면 오, 277K. 잠깐만, 랭킹 입국호 몇이야? 아, 두 배? <laughs> 잠깐만, 두 배나 차이가 난다고? 나 그래도 나름 마지막 펫 뽑기까지 했는데? 쉽지 않네. 아, 잠깐만! 오! 아직 새로 고치면 안 됐다. 아, 나 이거 뽑기 하기 전에 이 트로피 상위 그 랭킹에 올라갔었네. 33위네, 33위. 아, 랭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트로피 쓰지 말걸. <laughs> 어차피 트로피 써봤자 최고 속도 랭킹에 못 들어가는데 그냥 트로피 상위권이나 노릴걸. 아, 그래도 33위에 잠깐 랭크된 게 어디야. 자, 그리고 이 사탕 옥수수 상점도 생겼어요. 이제 이 사탕이 남아 도는 사람들을 위해서 짜라란, 이 사탕으로 이 부스트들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에픽, 그 200캔디 뽑기에 있는 에픽이랑 이 전설. 아무튼간에 자, 싹 다 업데이트 된 거 살펴봤고요. 일단은 아직까지 망게임이야. 솔직히 이게 나와야 돼. 이 자동 삭제가 나오지 않는 한 이 게임은 망게임입니다. 이것도 어림도 없어. 절대 못 뽑아, 자동 삭제 없으면. 자, 아무튼 스펙업도 했고 새로운 업데이트도 이제 싹 다 둘러봤으니까 이제 공방 가봅시다. 공방에서 강해진 나를 만끽해보자. 보여줄게, 당당히 달라진 나. 자, 이 방에서 내가 몇 위인지 볼까요? 떴! 와우! 1등! 아무 방이나 들어왔는데 바로 1등 해버리기. 이거지. 자, 바로 한번 속도로 애들을 찍어 눌러줍시다. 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최고 속도 30만 뚫었다. 그렇지. 아, 됐다. 달려! 쇼핑카트 들고 달려! <laughs> 압도적! 그리고 이 쇼핑카트 같은 경우는 한 명을 더 태울 수 있기 때문에 누구 한 명 쩔어줄 수 있거든요. 자, 쩔 받을 사람. <laughs> 빅민이다! 나 알아보는 사람이 있네요. 너 쩔어줄게. 어딨어, 정. 여기 있다. 이거 이제 상대가 수락 받으면은 여기에 타거든요? 탔다! <laughs> 아, 이게 뭐야? 아니, 나 왜 돈 내고 내가 노동을 해? 내가 앞에 타야지! 내가 초대한 사람이 나를 밀고. 아, 이거 반대가 된 거 아닙니까? 유후! 쩔어주는 중. 와, 나 혼자 엄청 빠른 거 봐. 자, 어때요? 쭉쭉 오르죠? 이분 원래 몇 점이야? 아, 이분 원래 8000점이네. 이 속도를 원래 체험할 수 없는 분인데 내가 특별히 체험시켜드립니다. <laughs> 쇼핑카트 달려! 내가 볼 때는 저거 랭킹 들어가려면은 이 100만 뽑기에서 적어도 이 에픽 펫의 최종 진화 형태 그 정도는 돼야지 좀 랭킹에 들 수 있지 않을까? 자, 누구 다음 타실 분? 탈 분 구해요.
됐다. 자, 이제 태워볼까요? 이 사람도 19점! 19점짜리 태웁시다. 뭐야, 당신 누구야? <laughs> 나와! 잘못 누른 거임! 아, 이 사람 좀 높은 사람이네. 나가, 나와, 나와. 내리셈! 아니, 잠깐만. 한번 태우면 내 마음대로 못 내리게 하네? 아니, 내 차예요, 나오셈! 태울 땐 마음대로지만 내릴 땐 아니란다요?
A few inches later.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랭커 한번 노려봅시다. 근데 솔직히 랭커 노리려면 자동 삭제가 나온 후에, 그 전까지는 그냥 폐관 수련만 쭉 해가지고 환생하고 트로피, 캔디 이것들 그냥 쌓아만 둡시다. 그 일일이 언제 삭제하냐. 그리고 보니까 타이코 딴 것도 나오지 않았나? 이건 굳이. <laughs> 그치? 아끼는 게 맞지? 좀 보여드리고는 싶은데 저렴해서 공방 가면은 이거 타고 있는 사람 많이 있을 거야. 지금도 싹 훑어보면은 다른 서버 가면 있을 거예요. 다른 서버에서 비싼 것만 보여드리면 되지. 어? 맞지? 나도 좀 아껴야지. 뭐야, 왜 이래. 자, 꼴찌 태워볼까요? 이 사람 32점짜리 타셈! 쩔해드림! 안 타네? 타셈! 쩔해드림! 이분 300점짜리 타셈! <laughs> 자, 쩔 갑니다. 잠깐만, 근데 이러면은 내가 더 뒤에 있어서 내가 2등이네? 아, 이 차 내 건데. 아, 뭐 이상하잖아 이거. 내가 앞에 있어야지. 아무튼 그럼 이만 끝.